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가문의 우두머리와 촌부장과 백부장과 왕을 섬기는 관원들이 그들의 숫자대로 반이 나누이니 각 반열이 2만 4천 명씩이라 1년 동안 달마다 들어가며 나왔으니 첫째 딸 반의 반장은 삽디엘의 아들 야소부하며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라 그는 베레스의 자손으로서 첫째 딸 반의 모든 지휘관의 우두머리가 되었고 둘째 딸 반의 반장은 아오와사람도데요또 미글로스의 그의 반의 주장이 되었으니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요 셋째 달 군대의 셋째 지휘관은 대세세상 여우야다의 아들, 분하야요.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라. 이 분하야는 30명 중에 용사요. 30명 위에 있으며, 그의 반 중에 그의 아들 안미사밭이 있으며, 넷째 달 셋째 지휘관은 요압의 아우, 아사에리요. 그 다음은 그의 아들, 스페다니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요. 다섯째 딸 다섯째 지휘관은 이스라엘 사람 타무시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여섯째 딸 여섯째 지휘관은 두고아 사람 이케스의 아들 이라인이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일곱째 딸 일곱째 지휘관은 에브라임 자손에 속한 발론 사람 헬리스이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여덟째 딸 여덟째 지휘관은 세라 족속 후사 사람 시프게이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아홉째 딸 아홉째 지휘관은 베냐민 자손 아나도 사람 아비에스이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열째 딸 열째 지휘관은 세라 족속 느도바 사람 마하레인이 그의 반에 2만0천 명이요. 열한째 딸 열한째 지휘관은 에라 자손에 속한 바라돈 사람 브나야인이 그의 반에 2만4천 명이요. 12째 딸, 12째 지유가는 운니엘 자손에 속한, 느드바 사람, 헬데니, 그 반에 2만 4천 명이었더라. 이스라엘 재파를 관할하던 자는 이러하니라, 루우벤손 사람의 지도자는 시그루의 아들, 엘리세리오 시몬 사람의 지도자는 마가의 아들, 스바데요, 레이 사람의 지도자는 구무의 아들, 하사바요, 아론 자손의 지도자는 사독이요 유다의 지도자는 다윗의형엘리 후요, 이사그리의 지도자는 미가엘의 아들, 오무리요, 스불론의 지도자는 오바데아의 아들, 이스마야요 납달리 지도자는 아스리엘의 아들, 여레모시요 에브라임 자손의 지도자는 아사시아의 아들, 호세아요, 세 반치파의 지도자는 부다의 아들 유일이길라스에 있는 문하세의 반치파의 지도자는 스가의 아들 이또요 애냐메의 지도자는 아브네의 아들 야하시에리요 다는 요로함의 아들 아사렐이니 이들은 이스라엘 지파의 지휘관이었더라. 이스라엘 사람이 2십세 이하의 수요는 다윗이 조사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사람을 하늘의 별 같지 많게 하리라 하셨습니라수련의 아들 요압이 조사하기를 시작하고 끝내지도 못해서 그 일로 말미암아 진노가 이스라엘에게 임한지라 그 수요를 다윗의 역대지력에 기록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디엘의 아들 아스바이스은 왕의 국간을 맡았고 우시아의 아들 유나다는 밭과 성과 마을과 망대의 국관을 맡았고 글루베의 아들 에스리니 밭가는 농민을 거느렸고 라마사람 시무이는 포도원을 맡았고 스밤 사람 탑디는 포도원의 소산 포도주 국간을 맡았고 게드 사람 바알 하나는 평야의 감란나무와 뽕나무를 맡았고 요아스는 기름 국간을 맡았고 사론 사람 시드레는 사론에서 먹이는 있 소떼를 맡았고 아들레의 아들 사밧은 골짜기 있는 소떼를 맡았고 이스마엘 사람 오빌은 낙타를 맡았고. 베로노사람이 예드야는 나귀를 맡았고 하가사람 야스스는 양떼를 맡았으니 다이왕의 재산을 맡은 자들이 이러하였더라. 다윗의의 숙부 연하다는 지혜가 있어서 모사가 되며 서기관도 되었고 항모니의 아들 여희엘은 왕자들의 수종자가 되었고 아이도벨은 왕의 모사가 되었고 아렉사람 후세는 왕의 벗이 되었고 베나의 아들 여호야다와 아비야달은 아이도벨의 뒤를 이었고 요압은 왕의 군대 지휘관이 되었더라. 다윗이 이스라엘 모든 고관들 곧각집파의 어른과 왕을 섬기는 반장들과 천부장들과 백부장들과 위 왕과 왕자의 모든 소유와 가축의 감독과 내시와 장사와 모든 용사를 예루살렘으로 소집하고 이에 다윗왕이 일어서서 이르되 나의 형제들 나의 백성들아 내 말을 들으라 나는 여호와의 언약교에곧 우리 하나님 발판을 봉안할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어서 건축할 재료를 준비하였으나 하나님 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전쟁을 많이 한 사람이라 피를 많이 흘렸으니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전에 나를 내 부친의 온 집에서 택하여 영원히 이스라엘 왕이 되게 하셨나니 곧하나님이 유다 지파를 택하사 머리를 삼으시고 유다의 가문에서 내 부친의 집을 택하시고 내 부친의 아들들 중에서 나를 기뻐하사 온 이스라엘의 왕을 삼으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내게 여러 아들을 주시고 그 모든 아들 중에서 내 아들 솔로몬을 택하사 여호와의 나라의 왕이 아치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려 하실세 내게 이르시기를내 아들 솔로몬 그가 내 성들을 건축하고 내 여럿들을 만들리니 이는 내가 그를 택하여 내 아들로 삼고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될 것임이라 그가 만일 나의 계명과 법들을 힘써 준행하여 오늘과 같이 하면 내가 그의 나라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라 하셨느니라. 이제 너희는 온 이스라엘을 곧 여호와의 회중에 보는 데서와 우리 하나님이 들으시는 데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고하여 지키기로 하라. 그래하면 너희가 이 아름다운 땅을 누리고 너희 후손에게 끼쳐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내 아들 솔로몬아 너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을 알고 온전한 마음과 깊은 뜻으로 섬길지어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마음을 감찰하사 모든 의도를 아시나니 내가 만일 그를 찾으면 만날 것이오 만일 내가 그를 버리면 그가 너를 영원히 버리시리라. 그러지 이제 너는 섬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특하여 성전의 건물을 건축하게 하셨으니 힘써 행할 진리를 하십니라 다시 성전의 복도와 그 집들과 그 곡관과 다락과 골반과 속죄소의 설계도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주고 또 그가 영감으로 받은 모든 것곧 여호와의 성전의 뜰과 사면의 모든 방과 하나님의 성전 곡관과 성물 곡관의 설계도를 주고 또제사장과레위사람의 반열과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모든 일과 여호와의 성전을 섬기는 데에 쓴 모든 그릇의 양식을 설명하고 또 모든 섬기는 데에 쓴 금기구를 만들 금의 무게와 모든 섬기는 데에 는은기구를 만들 은의 무게를 정하고 또금 등단대들과 그 등잔 곧각 등잔대와 그 등잔을 만들 금의 무게와 은 등잔대와 그 등잔을 만들 은의 무게를 갖기그 기구에 알맞게 하고 또 진설병의 각상을 만들 금의 무게를 정하고 은성을 만들 은도 그렇게 하고 발고리와 대접과 종지를 만들 순금과 금잔 곧 각잔을 만들 금의 무게와 또 은잔 곧 각잔을 만들 은의 무게를 정하고 또 향단에서 순금과 또 수레 곧 금 그룹들의 설계도들을 만들 금의 무기를 정해 주니 이 그룹들은 날개를 펴서 여호와의 언역기를 덮는 것이더라. 다시 이르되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이 모든 일의 설계를 그려 나에게 알려 주셨느니라. 또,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게 이 일을 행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여와의 호 성전, 공사의 모든 일을 마치기까지, 여와 호 하나님, 나의 하나님인 너와 함께 계시사, 내게서 떠나지 아니하시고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리라. 제사장과 레이사람의 반이 있으니, 하나님의 성전에 모든 공사를 도울 것이요또 모든 공사의 유능한 기술자가 기쁜 마음으로 너와 함께 할 것이요. 또 모든 지휘관과 백성이 온전히 내 명령 아래에 있으리라. 다이당의 온 회중에게 이르되, 내 아들 솔로몬이 유일하게 하나님께서 택하신 바 되었으나, 아직 어리고 미숙하며 이 공사는 크도다. 이 성전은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요, 여호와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 내가 이미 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힘을 다하여 준비하였나니, 곧 기구를 만들 금과 은과 눕과 철과 나무와또 만우와 가공할 검은 보석과 채석과 다른 모든 보석과 옥돌이 매우 많으며, 성전을 위하여 준비한 이 모든 것 외에도, 내 마음이 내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함으로, 내가 사유한 금, 은으로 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들었노니. 곧 우빌의 금 3천 달란트와 순은 7천 달란트라 모든 성전 벽에 입히며 금은 그릇을 만들며 장인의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쓰게 하였느니 오늘 누가 즐거이 손에 채워 여호와께 드리겠느냐 하는지라 이에 모든 가문의 지도자들과 이스라엘 모든 집파의 지도자들과 천부장과 백부장과 왕의 사무관이 다 즐거이 드리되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위하여 금 5천 달란트와 금만 만 달란트와 은만달곧만 8천 달란트와 철 10만 달란트를 드리고 보석을 가진 모든 사람은 괴로운 사람은 여의엘의 소리에 맡겨 여호와의 성전 곳간에 드렸더라 백성들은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기뻐하였으니 곧 그들이 성심으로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다리당도 심히 기뻐하니라. 다시 온 회중 앞에서 여호와를 송축하여 이르되 우리 조상이 스라엘하나는 여호와여 주는 영원부터영원까지송축을 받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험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죽게 속하였사오니 주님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심이다. 구와 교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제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오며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찬양하나이다. 나와 내 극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을 주께로 말미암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맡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우리는 우리 조상들과 같이 주님 앞에서 이방 나그네와 거류민들이라 세상에 있는 날이 그림자 같아서 희망이 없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우리가 주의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고 미리 저축한 이 모든 물건이 다 주의 손에서 왔사오니 다 주의 것이니이다 나의 하나님이 여 주께서 마음을 감찰하시고 정직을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정직한 마음으로 이 모든 것을 즐거이 드려싸오며 이제 내가 또 여기 있는 주의 백성이 주께 자원하여 드리는 것을 보오니 심히 기뻐도소이다 우리 조상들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주의 백성의 심중의 영원히 두어 생각하게 하시고 그 마음을 준비하여 주께로 돌아오게 하시오며또내 아들 솔로몬에게 정성된 마음을 주사 주의 계명과 권명과 율례를 지켜 이 모든 일을 행하게 하시고 내가 위하여 준비한 것으로 성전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라. 다윗이 온 회중에게 이대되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라한매 회중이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고 머리를 숙여 여호와 왕에게 절하고 이튿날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고 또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니 수송아지가천 마리요 순양이천 마리요 어린 양이 천 마리요 또그 전제라 온 이스라엘 을 위하여 풍성한 지물을 드리고 이날에 우리가 크게 기뻐하여 여호와 앞에서 먹음에 마셨더라 우리가 다윗의 아들 솔로만을 다시 왕으로 삼아 기름을 부어 여호와께 돌려 죽권자가 되게 하고 사독에게도 기름을 부어 제사장이 되게 하니라 솔로몬이 여호와께서 주신 왕위에 앉아 아버지 다윗 이어 왕이 되어 형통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의 명령에 순종하며 모든 백과 용사와 다윗 왕의 여러 아들들이 솔로몬 왕에게 복종하니 여호와께서 솔로몬을 모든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힘이 크게 하시고 또 왕의 위엄을 그에게 주사 그전 이스라엘 모든 왕보다 뛰어나게 하셨더라 이세야의 아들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다스린 기간은 40년이라 헤브론에서 7년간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33년을 다스렸더라 그가 나이 많아 늘도록 부하고 중기를 누리다가 죽음에 그의 아들 솔로몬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다이당의 행적은 처음부터 끝까지 선견자 사무엘의 글과 선지자 나단의 글과 선견자 가세의 글에 다 기록되고 또 그의 왕된 일과 그의 권세와 그와 이스라엘과 온 세상 모든 나라의 지난 날의 역사가 다 기록되어 있느니라.